안녕하세요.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 오늘 알아볼 상품은 전기그릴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5위는 라이녹스 1인용 착착그릴입니다. 저렴이 전기그릴로 작동법 간단하고 1인용으로 좋은 크기입니다. 조금 작을 수 있습니다. 4위는 신일 와이드 전기그릴입니다. 가장 많이 팔린 전기그릴로 명절 잔치용으로 좋고 코팅 잘 되어 있으며 작동법 간단한 제품입니다. 3위는 엔유씨 멀티 전기그릴입니다. 활용도 높은 전기그릴로 작동법 간단하고 다양한 요리 가능하고 1인 가구에서 요긴하게 쓸 수 있습니다. 2위는 스마트베리 연기 먹는 그릴입니다. 완성도 높은 전기그릴로 집에서 자주 구워 드시는 분들께 좋고 작동법 간단하며 3, 4인 가구용으로 좋습니다. 1위는 키친아트 퍼펙트 전기그릴입니다. 가장 리뷰 좋은 전기그릴로 기본에 충실한 제품이고 작동법 간단하며 5단계 온도 조절 가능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